자, 일동제약 오늘 3% 상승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정도의 낙폭 정도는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이고 이 구간에서는 진폭이 셀 수밖에 없다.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이 61선 밑에서 밑꼬리가 생겼습니다. 세력들은 지금 일정선 이상의 주가 하락을 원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공매도도 들어올 수 있고 신규 공매도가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구간에서는 자신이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가장 베스트지만은 구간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되는 범주다. 그러니까 단타에 자신 있는 분들이 여기서 단타 쳐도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허나 장기 보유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단타가 들어오는 게 달갑진 않을 겁니다. 왜? 주가 상승의 저해 요소로 또 가끔 뽑히곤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단타 어떻게 치는지 저는 이제 굳이 일동제약이 단타 아니어도 다른 종목으로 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 공매도가 좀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여러분 재밌게 시청하시고요. 시청 전에 매일과 같이 일동제약 우리 추적하고 있는 황프로 응원한다 마음 담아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코스닥 위주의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는 잠깐 좀 지루할 수는 있어요. 이 변동폭이 나오긴 합니다만은 여기 이 전고점, 이 3중 고점이 현재 지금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아마 이 61선 부근에서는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높지만은 올라가고 다시 한번 재차 하락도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 그래서 수급의 변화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개인적으로 현재 주가에서 유지가 된다는 것 자체가 매우 긍정적인 소식이거든요. 만약에 일동제약이 이 바닥권에서 매수를 해서 그리고 주가를 띄웠던 요 세력이 여기서 완전히 익절을 하고 나갔거든요. 그러면서 원래대로라면은 이 주포가 나간 종목은 여기서 한 번 더 떨어져서 200일선까지 빠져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요 구간, 이 동그라미 요 구간에서 정확히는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22,000원 구간에서 세력이 한 번 더 들어와서 손바뀜이 일어났죠. 그래서 이 덩어리가 지금 계속 있다는 거예요. 이 덩어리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요 거래 대금을 아마 다 합친 게 지금 세력이 매수한 구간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물량 여기까지 지금 들고 왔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왜? 여기 거래 대금이 하락하면서 주가가 나온 거기 때문에 손절 물량을 받으면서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동제약이 지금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 보면은 꼬리가 상당히 길죠. 꼬리가 한번 생기면은 이런 식으로 길게 나오고 캔들도 지금 길쭉길쭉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는 뭐가 돼요? 변동성이 큰 구간이다. 변동성이 크다는 게 막 변동성이 여러분들 막 장대양봉 이런 식으로 쭉 뽑는 것도 변동성이긴 합니다만은 이런 양봉, 음봉이 생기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꼬리가 생기잖아요. 꼬리가 생긴다는 게 뭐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상한가, 장 시작하자마자 상한가가 내일 갔다고 칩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꼬리가 이런 식으로 되게서 꼬리 없이 생기겠죠. 근데 지금 캔들이 어떻게 생겨요?
캔들이 이런 식으로 생기잖아요. 이런 식으로 꼬리가 생기잖아요. 요런 것처럼. 이 꼬리가 생겼다는 게 뭐예요? 여기까지 올라갔으나 팔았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면은 왜 이런 현상이 생기는지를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자, 일동제약의 다음번 타임라인까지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주포, 그러니까 이 주식의 대부분의 물량을 매집한 사람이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고 싶어요? 주가가 올라가야 본인들이 돈을 버는데 자꾸만 개인 투자자가 들어와서 여기 구간에서 단타치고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위아래로 꼬리가 생기잖아요. 주가 띄우려고 했는데 개인 투자자 많이 붙어버리고 여기 구간에서 물린 사람들이 심지어 여기 구간에서는 거래대금 얼마 터졌다고 써있어요. 이게 단위가 100만 원이거든요. 이거 9천억이에요. 9천억. 거래대금 터진 거 보세요. 그와 비슷하게 지금 거래대금이 터져졌는데 어떻게 해요? 여기서 윗꼬리 생겼죠. 그럼 뭐예요? 꼬리 생기는 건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 팔아버린 거다. 그러니까 여기서 돈 썼는데 생각보다 주식이 무거운 거지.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풀밭을 걷다가 다리에 그림은 못 그리는데 여러분 발이야. 여러분 다리에 막 개미가 달라붙 막 따끔따끔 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막 다리를 털죠. 개미 털기 한다. 그럼 비슷한 거라는 거. 막 개인 투자자들이 어려워할 만한 위아래 변동성을 만들어 버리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죠. 심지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어떻게 돼요? 반등 장세가 나왔잖아요. 코스피도 올라가고 코스닥도 같이 올라가는, 심지어 코스닥은 1450포인트까지 전망이 나왔습니다. 정부에서 띄운다고 얘기 나오니까 코스피 다시 4000포인트까지 올라가고, 어떻게 보면은 10월, 11월 우리 하락장 만들고 바닥에서 다시 끌어올리는 반등장이라고 생각이 들만하죠. 그런데 지금 어때요? 일동제약은 오히려 역으로 가는 것 같죠. 오늘 여러분들 하루 종일 상승했던 거 보면은 삼성 에피스나 큐렉소 이러한 펩트론 뭐 일부 종목들, 바이오 종목들이 좀 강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동제약은 3%밖에 안 올라갔다는 게 문제라는 거죠. 얘는 NXT 거래도 지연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정규장 움직임에서만 제한이 돼요. 왜 그러냐? 자, 이걸 보셔야 된다. 다만 저는 일동제약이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은 상당히 어려울 거라 봐요. 왜 그래요? 지금 공매도 거래대금이 씨가 말랐습니다. 단위가 1,000원이잖아요. 1,000원, 10,000원, 10만, 100만, 1,000만, 억. 그러니까 하루 공매도가 2억밖에 안 들어왔어요. 그럼 여러분 뭐예요 이거? 공매도 매매 비중 0.83이에요. 오늘 거래량이 100만 주 돌았는데 거의 공매도가 안 들어오는 거죠. 왜 안 들어올까요? 이 종목은 공매도 세력들이 들어오기가 애매해요. 왜? 대부분의 주식을 이미 매집을 한 걸 얘네도 알거든. 여러분은 꾼들끼리는 손끝만 쳐도 안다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주가가 이런 식으로 계단식 흐름이 나오는데 주가 반등했다. 100% 뭐예요? 매집이 들어갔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공매도 세력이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 이 종목은 상승을 언제 시킬 건지만 고민을 하고 있는 종목이지 주가를 떨구면서 개미털기를 할 생각이 없다라고 판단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아까 말씀드렸죠? 개인 투자자가 조금 더 사는 날은 주가가 올라갈 거예요. 반대로 개인 투자자가 파는 날은 주가가 좀 더 밀릴 것이고. 그런데 이 레인지가 생기다 보니까 어느 정도 차트를 좀 읽을 줄 아시는 분들은 이 구간에서 계속 팔 거 아니에요. 32,500원. 자, 그럼 세력들은 언젠가 그 주가를 띄울 수 있는 타이밍이 도래하면 어떻게 띄울 것 같아요? 갭으로 띄워버려요. OR 점상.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박스 그려가지고 거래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본인들이 출발시켜야 할 때 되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릴까요? 아니지. 누구 좋으라고요? 여기 물린 사람들이 지금 9천억 원의 거래대금이 발생해서 물렸던 구간인데 이 물량 치우려면 얼마나 돈 써야 할지 모를 것 같아요. 거래량이 어떻게 될 때까지? 줄어들 때까지 호가가 걸려있으면 안 되니까요. 사람들이 잊어버릴 때까지 놔둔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릴 겁니다. 왜? 물량을 치워야 되는 수요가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 여러분들 과거에 이런 식으로 M자 탈모 형태로 여러분들 보이시죠? 거래대금 터져주면서 2022년도에 상한가 나왔던 물량들, 여기 구간에는 얼마나 많은 물량이 걸쳐 있 이걸 세력들이 다 치우면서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돈 무지하게 많이 써야겠죠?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거래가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매물대 차트로 봤을 때도 21.9%의 물량이 여기서 거래가 됐잖아요. 이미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럼 이 위에 구간은 얼마나 돼요? 전체 물량의 몇 퍼센트예요? 이 전체 2022년도부터 지금까지의 3년간의 거래 비중 중에서 여기 6.9%죠? 7%, 10%, 15%. 그러니까 4분의 1 이상 4분의 1 좀 덜 되는 물량이 여기서 걸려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비싸게 산 물량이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 구간을 껑충 뛰어넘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여러분들 좀 홀딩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냐? 아까 말씀드렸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 구간에서 갇힌 듯한 무빙을 보여줄 거다. 개인들이 지쳐 떨어질 때까지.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칠 거예요. 사람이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 연말 분위기다, 뭐 연말 랠리다 하면서 단타 종목들이 나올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극약 처방, 단타 치세요. 단타 어떻게 치는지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자면, 자, 그래서 단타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제가 이제 기록을 좀 보여드릴게요. 수익을 100만 원으로 저는 항상 고정을 하고요. 10월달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로봇 관련된 테마들이 상당히 강세였죠. 우림 PTS 54%를 시작해서 산일전기와 세로닉스에서 크게 크게 먹었습니다. 그 뒤에는 안전하게 Y바이오로직스랑 엑스게이트 한농화성으로 이런 식으로 900만 원이 채워졌고요. 1000만 원이 되는 순간 혹은 그 근처에 나왔을 때는 저는 거기서 멈추고 다시 한번 더 리셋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대로 복리로 불리면은 뭐 몇 개월만 지나면은 워렌 버핏보다 돈 많아지겠죠. 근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100만 원 시작해서 1000만 원 근처에서 마무리하고 다시 11월 달 들어와서 대한전선 9%, 7%권에서 마무리 짓고 카티스가 대박이 났어요. 카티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 2,000원에서 3,800원까지 초급등을 했던 종목으로 거의 90%가 나왔죠. 그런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도 참 큰 효자였습니다. 23% 상승을 해줬고요. 그러면서 마지막 날 11월 21일 날 BNK 제3호 스펙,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때 시장이 엄청 조정 장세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자금이 강하게 몰릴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2,980원에 샀던 게 7,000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장중에 3% 상승이 나왔고요. 그때 11월은 조기 달성이 되어서 중간 정산을 한번 했고요. 864만원에서 마무리를 짓고 나서 다시 한번 더 100만원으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PNS 로보틱스 23%, 대동기어 17%, 알트 같은 경우에는 20%, 신규 상장주들이 최근에 들어 좀 많이 상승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뮨온시아 7,700원에서 1,050원에 매도가 나가게 되면서 200만원 다시 달성해서 더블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누적 수익률이 660%인데 11월 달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12월 달부터 다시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말도 안 되는 수익이 가능하냐, 실제로 어떻게 나가는지 제가 기록을 남겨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제 11월 25일 날 알트 같은 경우에는 장 열리면 시장가로 달려들겠다. 이유까지 설명드렸죠. 왜 그래요? 시장이 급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가 유통 물량이 잠겨 있어서 손쉽게 상한가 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한다. 언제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전 7시 31분에. 그러면서 이날 당일날 알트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유까지 다 설명드렸어요. 오늘 시장 급반등세가 나오면은 자금이 일시적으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로 몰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날은 개별주로 자금이 몰리게 되면은 상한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 이런 트렌드까지 다 짚어드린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010-4438-5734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QR코드로 한 방에 시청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설명을 조금 더 드린 다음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이뮨온시아도 여러분들 최근에 들어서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차트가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턴인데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기업인데 신규 상장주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물량 체크 구간을 일부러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대량의 거래를 발생시킨 다음에 주가를 급등을 했던 그 지점보다 아래로 깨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투매가 나오죠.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은 흔히 말해서 개미털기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본인들이 거의 손바닥 안에서 핸들링이 가능한 종목들이에요. 이런 경우에 설명을 써놨죠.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놨던 종목이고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발생 중인데 주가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여기서는 더 날아갈 가능성도 있지만은 우리는 목표 주가 1만원 전에 9,000원에 매도하는 걸로 생각하고 장 열리자마자 달려들겠다. 오전 8시 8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뮨온시아 어떻게 됐습니까? 17%가 나오면서 이렇게 매매가 마무리가 됐죠. 11월은 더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하겠다라고 인사 말씀 올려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11월 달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12월 달도 준비를 할 겁니다. 연말 산타랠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매매 같이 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핸드폰을 보시는 분들은 요거 누른 다음에 이 파란색 글씨 있어요. 입장 링크라고 써놨습니다. 요거 터치하면은 바로 이제 문자 메시지로 들어갑니다. 문자 메시지 그냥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이 QR코드 스캔하면 바로 됩니다. 그래서 100만 원으로 출발을 할 거예요. 뭐 많은 돈도 필요 없고 우리는 딱 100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단타반 2기생들을 모집을 하는데, 요거는 10월, 11월 제가 목표를 조기 달성을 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진행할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지면은 컨트롤도 안 되고, 그리고 종목도 아무래도 이제 수급이 분산되다 보니까 극소수의 인원들만 데리고 하는 게 저도 좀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여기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거나 QR코드로 핸드폰 두 개이시거나 PC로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여기 QR코드 보이시죠? 이 QR코드 핸드폰 갖다 대기만 하면은 문자 앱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바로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중요한 게 지금 이 단타반 2기생 모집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 10월하고 11월이 정말 잘 됐어요. 그래서 조기 달성이 됐기 때문에 12월 달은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고 12월 달 시작되면은 그때부터 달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여러분들 신청을 해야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 여러분 이거 뭐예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여기서 잠깐 멈춘 다음에 문자 보내고 신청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근데 가끔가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단타가 손이 너무 느려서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종목 같은 것도 하나씩 꼭 꼽아드려서 여러분들한테 황금주라고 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역대급 종목 두 개가 나왔죠. APR 같은 경우에는 바닥 대비 400% 상승을 했었습니다. 다 기록이 되어 있고요. 2월 11일 날 언급을 했었고 이때 당시에 52,000원 하던 종목이 APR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지금 팔아도 400%가 넘습니다. 두 달 만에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 타이밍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 그러니까 묵혀두기만 하면은 단기적으로 2배, 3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단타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종목도 하나 구해놨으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여기 문자로 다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이 종목에 대한 설명 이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들어서 구글 그리고 애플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참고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구글과 관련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또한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엄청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단순 빅테크 기업 하나인 구글만 붙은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제가 과거에 드렸던 종목들이 뭐 바닥에서 4배, 뭐 3배 이렇게 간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갔으면은 뭐 차 한 대들 다 아마 바꾸셨을 겁니다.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기업, 이 기업은 구글에 이어서 이번에 애플과도 언어 관련 데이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땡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가 구글은 이미 언어 데이터 계약을 체결을 하고 관련 사업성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자, 구글과 애플 이 두 가지 기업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를 이제 AI 선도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새로운 구글과 애플, 그 외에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들과 언어 모델과 관련된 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기업이 또 다른 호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제가 차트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뭔가 고점까지 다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은 왠지 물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하단에 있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은 19,410원, 이 전고점 부근이라고 하게 되죠. 과거에도 이 전고점이 한번 생겼었는데 현재 어떻게 돼요? 2025년 들어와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주가는 계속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경우 뭐예요? 100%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다. 그리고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들 현재 하단에 보면은 거래량 부분은 거래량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유통주식 숫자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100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데 거의 90에 달하는 주식을 매집을 했으면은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은 10의 주식으로만 매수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이 종목이 제가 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저한테 이 종목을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을 하냐면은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위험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면은 폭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는 게 발견돼요. 어떻게? 자, 여기 부분 보면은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이 아주 강하게 나올 자리다. 자, 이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전고점 근처, 그리고 제가 검정색 선으로 한번 그어놨죠. 전고점 근처랑 그리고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 그리고 바닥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검정색 선에 그대로 겹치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이 캔들 하나가 몇 퍼센트냐면은 30%가 넘습니다. 30%가 넘어요. 35% 정도 되는데 그러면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매수를 했는데 35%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이 구간에서는 또 기다렸다 여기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한 번 더 페이크를 줘서 아예 주가를 들어 올려버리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세력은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의 손바닥 안에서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90에 달하는 물량은 뭐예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얼마만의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어느 정도 상승을 시켜주면은 다시 얘네들이 탄다는 거를 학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래량이 줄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왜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이냐라고 얘기하는지 이게 중요하다는 거가 되겠죠. 과거에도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여러분 이 종목은 STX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XTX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아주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주랑 매우 유사한 패턴을 만들었는데 전고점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으려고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그 몇 년 만에 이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죠. 그러면 이 구간 4년 전에 물려있는 구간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샀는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횡보시키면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자 지치죠. 그러면은 4년 만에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보상 심리가 생기죠. 아, 내가 4년이나 기다렸는데 여기서 털고 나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물량만 체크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죠. 그러면서 거래가 한번 빵 터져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합니다. 세력들은 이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마지막 물량 테스트 이후에 여기서 또 한 번의 횡보를 만들어버리면 여기서는 100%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나가는 구간이죠. 왜? 이번에는 여기서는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던 개미들은 여기서 팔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주가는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후회하게 되겠죠. 그래서 2022년도 때 급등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다 뺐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횡보시켜 버립니다. 2년간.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4배 대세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언제든지 상승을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고 거래량이 하락으로 감소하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황금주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폭등이 임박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요? 바로 여기 구간이다라고 봅니다. 언제든지 상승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이 자리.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오늘 준비한 황금주도 3중 고점. 과거에 매우 유사했던 이 기업도 3중 고점 이 자리다라는 거에서 언제든지 폭등을 시켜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죠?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영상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연락을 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에도 출가를 시킬 수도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 참고로 제가 그간에 들었던 종목들을 list up 보게 되면은 제가 2월 11일 날 APR을 얼마에 말씀드렸었어요? 52,000원대 말씀드렸고 이렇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APR은 지금도 20만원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APR은 400%가 올랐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기간에 말씀드렸고 124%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바로 결심이 들어서 이 종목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과거에 저한테 종목 받아가셨던 분들은 자동차를 바꿨겠죠. 여러분들 꼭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구글과 애플의 초대박 호재가 같이 겹쳐져 있는 오늘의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 뭐라고요? 이 종목 3중 고점 부근에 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을 시킬 수 있으나 우리는 뭐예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은 잠깐 좀 하락이 있더라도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분명히 감내할 수 있다. 그래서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18,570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만원대에 잡으면은 2만원 갔을 때는 더블이 되겠죠. 근데 18,000원이니까 18,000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36,000원 가면 어떻게 돼요? 더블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늦게 주셔가지고 2만원대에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4만원이 돼야 더블이 됩니다. 3만원대 주시면은 6만원 가야 더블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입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적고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면 안 돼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